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성령님. 성령님 방문해 주세요. 성령님 환영합니다. 성령님, 예수님이 부으신 성령의 능력의 기름을 머리부터 발끝까지 온몸에 깊숙이 부으소서. 깊숙이 부으소서. 하나님 아버지, 성령의 능력의 치료의 기름이 영에서 혼으로, 혼에서 육의 손으로 흘러나와 손대는 사람마다 영적 질병, 육적 질병 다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시여 역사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엘리야에게 성령의 능력에 불을 부으신 것 같이 이 한 시간을 이종에게도 머리부터 발끝까지 뼛속까지 오장육부까지 깊숙이 성령의 뜨거운 불을 부으소서. 뜨거운 불을 부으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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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하나님 아버지, 성령의 불로 불로 안수하는 사람마다 영에서 혼으로, 혼에서 육의 손으로 흘러나와 안수할 때 성령의 뜨거운 축복의 불이 들어가서 안수를 받는 사람마다 하늘이, 하는 일이 다 잘 되게끔 도와주시고, 막힌 게 풀어지게끔 도와주시고, 영적 질병, 육적 질병 든 사람 다 치료하는 놀라운 역사가 임하게끔 도와주시고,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할 때 사람 육신의 몸속 틈타 들어온 더러운 악령들이 다 떠나가서 무적으로 다 들어가게끔 역사 없소서. 부사 성령이시여 이 한 시간에 이곳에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불을 부으소서. 성령의 불을 부으소서. 성령의 불을 부으소서. 주여, 이 시간에 기도가 안 되는 사람들에게 성령의 불이 머리에 부어지게끔 역사하시사 기도의 영을 부어지게끔 역사하셔서 역사하여 주시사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기름 부음이 임할지어다. 성령의 축복의 불이 임할지어다. 잠언 사 장 이십 절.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여 나의 말하는 것에 네 귀를 기울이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이제 귀를 기울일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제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으라. 아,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절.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부으 하셨으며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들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 내가 불을 땅에 던지려 왔노라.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이 불은 뭐냐면 전도의 불도 되고 구제의 불도 되고 선교의 불도 되고 치료의 불도 되고 축복의 불도 됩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구 내가 불을 땅에 던지려 왔노라. 이 불이 입이 붙었음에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마태복음 삼 장 십일 절 나는 너희로 회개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로 감당치 못하겠느라, 못하겠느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말씀에 아멘 하는 사람, 아멘 하는 사람들에게 성령의 치료의 기름 부으심이 임할지어다. 말씀에 아멘, 아멘 하는 사람들에게 축복의 불이 임할지어다. 하늘문이 열릴지어다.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 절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요한복음 십 장 삼십오 절 성경은 피하지 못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 신이라 하셨거늘. 사도행전 사 장 삼십 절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옵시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그래서 목회자들이 안수를 할 때 질병이 치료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고 목회자가 예수를 선포할 때 사람 육신의 몸속 틈타더런 더러운 악령들이 떠나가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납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구 절 이르시되 기도에는 다른 것을 이런 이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우리가 방언기도를 하고 그리고 통성기도를 하고 합심기도를 하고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떤 걸 제일 잘 들어주는 합심기도를 잘 들어줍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 차 성령 집회 할 수 있는 장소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사 차 성령 집회 할 수 있는 장소를 허락하여 주시고 이번 성령 집회 때는 방언을 받지 못한 사람들 방언이 터지게끔 하시고 은사를 받고자 하는 사람들 은사가 터지게끔 역사하시고 은사를 하나님께서 은사를 부어주시고 또 <clears throat> 우울증, 불면증, 각종 질병들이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기도를 하고 안수를 할 때 모든 각종 질병들 치료된 놀라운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장소를 허락하여 주사 사 차 성회를 할 수 있는 길이 열릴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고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레미야 열한, 그, 음, 열왕기상 열왕기상 십팔 장 삼십칠 절 삼십구 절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옵소서. 내게 응답하옵소서. 이 백성으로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그들의 마음을 돌이키게 하심을 알게 하옵소서 하매 이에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또 도랑의 물을 핥은지라. 모든 백성이 보고 엎드려 말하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우리가 어, 목적을 놓고 반복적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을 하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 주의 성령이시여, 모든, 모든 분을 성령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천사가 내게 와가지고 양복을 하나 사줬어. 천사가 어떤 천사가 왔는지 하나님은 아시오. 근데 하, 이렇게 양복을 입어보니까 멋, 멋있어. 그래서 이번에는 이 양복을 입고 한번 붕해를 한번 해보려고. 붕해. 그래서 성령의 불로, 성령의 축복의 불을 받으라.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 귀한 예물을 드린 손길마다 백배의 축복이 임하게끔 도와주시고, 창세기 이십육 장 십이 절에 십이 절 십삼 절의 축복이 임하게끔 해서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문제 문제들이 다 해결되게끔 도와주시고 희락의 영이 임하게끔 도와주시고 감사의 기쁨이 임하게끔 역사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근데 까만 양복을 입다가 이게 아이보리 색깔을 입으니까 조금 사람이 좀 달라졌어. 얼굴만 조금 하얘지면 좋을 것 같아. 그래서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로. 지난주에는 방언기도를 한 세 시간 하고 나서 그냥 성령의 불 할 때 막 불 들어요. 성령의 불로, 성령의. 그래서 성령의 능력은 그 기도를 해야만이 그마치 능력이 증가가 되는 겁니다. 기도하지 않고는 안 돼요. 방언기도를 하더니 한, 그 한국말로 기도하더니 하나님 나에게 성령의 능력을 부으소서, 성령의 불을 부으소서, 축복의 불을 부으소서, 치료의 기름을 부으소서. 그럴 때 우리 속의 영들이 사라지고 하늘에서 성령의 불이 우리에게 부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절에 보면 내 이름으로 무엇인지 기도하라. 그러면 하나님께 이루어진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안수를 할 때 성령의 은사가 임하는데 그 은사를 위해서 은사를 하나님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될 수 있도록 기도하면은 능력이 증가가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내가 베니어 목사 흉내, 아, 베니어 목사같이 능력자가 되려면은 먼저 옷부터 갈아입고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이번 주간도 좋은 일이 있기를 바랍니다. 이건 사차성했다는 이 옷도 괜찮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드립니다. 하나님께 내게 천사를 보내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천사들에게 마음의 평강이 임하게끔 하시고 지혜가 임하게끔 하시고 성령의 치료에 기름 부심이 임하게끔 하시고 축복의 불이 임하게끔 해서 성령께서 역사해 주시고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오 주여, 또 성경금을 드린 손길마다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임하게끔 하시고 창세기 이십육 장 십이 절의 축복이 임하게끔 도와주시옵소서. 십삼 절의 축복이 임하게끔 역사하시고 또 중보기도를 위해서 저를 위해서 중보기도 하신 분들에게 성령의 치료의 기름 부심이 임하게끔 하시고 성령의 불이 임하게끔 하시고 잠언 팔 장 이십일 절의 축복이 임하게끔 역사하시고 잠언 십 장 이십이, 이십이 절의 축복이 임하게끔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